About the way we used to be, when I think about the things you took from me, I know that I am so much better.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연.
동생 영서입니다.
저희가 오늘은 summer 오렌지 메이크업을 해볼 거예요. 그러면 시작해볼까요? 이걸로 해줄게요. 그 다음 에센스를 발라줄게요. 그러면은 선크림을 발라줄게요. 이렇게 둘 다 1호고 얘가 2호예요.
2호예요?
응.
나 이거 할게.
그래, 너 2호 써. 발라줄게요. 이렇게 전 이렇게 하고 저는 컨실러를 발라줄게요. 동생은 컨실러를 안 할 거예요. 다음 파우더를 발라줄게요. 여름 메이크업이니까 유분기를 싹 없애줘야 돼 아주.
여름이면 유분기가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땀이 나잖아.
아니 그러니까 땀이 나니까 이거를 다 두드려줘야 돼.
오케이. 내가 언니보다 더 낮은 톤을 했잖아. 근데 왜 언니보다 내가 더 하얘?
응. 이거 2호 쓴 거 맞아? 1호 쓴 거 같아 내가 봤을 때.
아니야, 내 이거 썼어. 내가 봤어, 뒤에를.
그래?
응.
그냥 그렇게 해. 자, 그 다음엔 이걸로 눈썹을 그려줄 거예요. 이거 저는 이 라이트 브라운 색깔로 먼저 그릴게요. 완성!
나도.
동생은 이 내추럴 브라운으로 그려줄게요. 자, 이렇게 눈썹을 다 그려줬고요. 이제 섀도우를 해줘볼게요. 여기 안에 있는 이 섀도우를 써줄게요. 와우! 이게 아마도 쿨 톤 패키지일 거예요. 쿨 톤. 그래서 저는 이걸 골랐는데 나는 웜 톤이야.
난 웜 톤인데.
이 섀도우를 써줄게요.
귀엽다.
어머, 잠깐만.
밑에는 미친 거 아니야?
어머, 이게 블러셔인가 봐요.
되게 귀여운.
이렇게 들면 블러셔, 아래로 내리면 섀도우 이렇게인가 봐요.
1번, 2번, 3번, 4번 이렇게 다 그려졌어. 어쩜 좋아. 만든 사람 나 억울하네.
그 다음 3번으로, 이 3번으로 삼각존을 채워줄게요. 4번 글리터 써줄게요. 눈 아래. 그 다음 애교살을 그려줄 거예요. 여기 있는 이 섀도우로 그려줄게요.
너무 진한 거 아니야?
자, 그리고 뷰러를 해줄 거예요. 뷰러는 저 먼저 해볼게요. 뷰러하고 이렇게 마스카라를 다 해줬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아이라인을 그리고 올게요. 자, 아이라인까지 다 그려줬고 이제 블러셔를 이걸로 해줄 거예요. 이거 아까 섀도우 했던 건데 이거 아래에 보시면 이렇게 섀도우가 있거든요. 이거를 브러쉬로 사용해서 <laughs>
살짝 술 취한 사람 같은데.
난 이만큼이나 할 거야. 너는?
나는 조금만 하는 것 같지.
해.
못하겠어.
언니가 해줄게. 이걸로 눈두덩이에 글리터를 얹어줄게요. 쭉 열어서 이렇게 돌려주시면 섀도우가 나옵니다. 이렇게 눈 밑에랑 눈두덩이에 발라주는데 이거는 눈두덩이보다는 개인적으로 그냥 애교살에다가 이렇게 빵빵하게 만들어주는 효과를 낼 수 있어서 그냥 애교살에다가 하는 게 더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바르고 그다음에 입술을 발라줄 거예요. 입술은 오렌지 메이크업이라서 오렌지 색깔을 발라줄 거예요. 기다려보세요. 그죠? 이거를 바르려고 했는데 너무 주황색이어서 이것도 같이 섞어서 바르기로 했습니다. 바르고 여기다가 이렇게 너무 진한가? 여름이니까 이렇게 좀 형광색빛 도는 걸로 진하게 발라본 것도 되게 오랜만이네, 그지? 마지막으로 하이라이트를 해줄 거예요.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머리를 해주고 올게요. 이걸로 해줄 거예요. 이걸로. 이렇게 좀 부스스하지만 여름이라 어쩔 수 없어요.
네.
이렇게 쭉쭉쭉쭉 다 해주겠습니다. 짠! 이렇게 저희는 썸머 오렌지 메이크업을 끝냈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
안녕!
에?